따뜻한 마음 밝은 미소 하나님을 닮았어요.
걸어요. 자기 자리 모두가.
No other maker 방주를 지었죠. We are the makers. 하나님 나라 이뤄요. The Lord is our maker, creator, 그 말씀 따라. We listen to God, listen to God. 모두가 yes 할 때 I said no. 이건 정말 생각보다 쉽지 않아. 때론 내가 바보인 것 같아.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oh, 진리는 진리. 담대하게 가, 표대 향해 가, 부르심 따라. He calls us the righteous. 우린 죄인이지만 He calls us co-workers. 우린 연약하지만 그 사랑 우리와 함께 하려고 그 사랑 우릴 구원했네. 찬양했나 신실한 그 사랑처럼 변치 않고 주님 따를래요. 주 날 포기 않으시듯이 나도 주님 포기 않아요. We are the no makers. No other maker. 방주를 지었죠. We are the makers. 하나님 나라 이뤄요. The Lord is our maker, creator, 그 말씀 따라. We listen to God, listen to God. 여기 구원 방주 짓고 나 외쳐. 친구야 여기 와 너도 와. 무거운 짐 다 벗고서 쉬어. 참 평안. 나를 봐 뭔가 다르게 좀 행복해 보이지 않니? 네 모습 그대로 예수께로 와. 방주에 올라타. He calls us the righteous. 우린 죄인이지만 He calls us co-workers. 우린 연약하지만 그 사랑.
나의 믿음대로 담대히 사는 것, 즐거이 그 고난에 참여하는 내 힘과 지혜로는 나는 할 수 없어요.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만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구원의 증거니 시작하신 이가 이루시리. 나의 믿음대로 담대히 사는 것, 즐거이 그 고난에 참여하는 것, 내 힘과 지혜로는 나는 할 수 없어요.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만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구원의 증거니 시작하신 이가 이루시리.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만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구원의 증거니 시작하신 이가 이루시리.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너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사사를 세우신 하나님. 사사, 드보라, 기드온, 삼손. 오늘의 말씀을 선포해요. 야훼께서 그들을 위하여 사사들을 세우실 때에는 그 사사와 함께 하셨고 그 사사가 사는 날 동안에는 야훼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사사기 2장 18절 상반절 말씀. 아멘.
모세의 뒤를 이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을 정복하지만 가나안 족속을 완전히 쫓아내지 않는 죄를 짓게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이때 완전하게 쫓아내지 못한 가나안 족속들이 콕콕 찌르는 가시처럼 이스라엘을 괴롭힐 거라고 하시지.
다 쫓아버리라니까!
여호수아가 110세에 죽고 난 후에 하나님을 알고 있던 세대들은 하나님을 믿었지만 그 다음 세대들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행하신 모든 일들을 다 잊어버리게 되지.
저런 의리 없는 사람들.
그 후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후손들은 애굽 땅에서 노예로 지내던 이스라엘을 인도하여 내신 하나님을 버리고 완전히 멸하지 못했던 가나안 족속들의 신들을 믿고 우상에게 절하며 하나님께 죄를 범하게 되지.
가나안 우상들이 나처럼 잘생겼나 보군. 오호호호.
아우, 속 터져. 그러면 또 망한다니까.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 우상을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을 돌이키기 위해 하나님은 주변의 노략자들과 모든 대적들을 사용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혼내시지.
왜 혼내요? 이스라엘을 사랑한다면서요.
노략자들과 대적들이 괴롭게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다시 찾게 되는데 하나님은 그럴 때마다 사사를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지.
사사는 왕이 있기 전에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위해 세우신 지도자들이었어. 우리가 잘 아는 삼손도 사사 중 한 명이지.
자, 오늘은 슈퍼스타 사사를 찾아라 최종 결승전입니다. 사사기에 나오는 12명의 사사 중 최고의 사사는 누구일까요? 첫 번째 참가자, 아름다운 여성 사사 드보라입니다.
여자가 이스라엘을 구한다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드보라입니다.
예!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 우상들을 믿는 이스라엘을 돌이키기 위해 하나님은 가나안 야빈왕을 사용하셨는데 그는 철병거 900대와 많은 군대가 있는 왕이었지요. 이스라엘을 20년간 정말 심하게 혼내셨어요.
아, 혼내는 거 싫다고요.
이스라엘은 이 고통을 통해서 자신들의 죄를 뉘우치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바로 저 드보라를 보내주셨습니다.
드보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이스라엘의 백성 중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과 10,000명을 모았습니다. 그리고 야빈왕의 군대 장관 시스라의 철병거 900대와 그보다 훨씬 많은 군대들과 전쟁을 해서 크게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우와, 철병거 900대와 많은 군대를 겨우 10,000명으로 이겼다고요?
싸움을 엄청 잘하는 사람들이었나 봐요.
아니야, 하나님이 시스라의 군대를 혼란에 빠뜨리셨어. 혼란에 빠진 시스라의 군대는 자기 편끼리 서로 싸우고 죽게 되지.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뭐야, 저런 바보들.
하나님이 혼란에 빠뜨리신 거야.
우와, 하나님 짱인데요?
하나님은 저 드보라를 세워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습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와!
시간이 흐른 후 이스라엘 백성은 또다시 우상을 섬겼지. 요아스는 우상을 만드는 사람이었어.
이번에 특별 출시된 신상 우상입니다.
오, 괜찮은데?
어쩌면 좋아.
하나님은 미디안 사람들을 통해 7년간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했어. 미디안은 이스라엘이 추수할 때마다 모든 걸 약탈했어.
이건 우리가 다 가져간다.
우리 곡식을 다 털어가는구나.
다 내 거.
살려주세요!
또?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은 미디안 사람들을 피해 포도주 타작 틀에 숨어서 밀을 타작하고 있었어. 그때 하나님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났어. 힘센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
네? 저요?
기드온은 그 말을 믿을 수 없어서 하나님이 맞는지 확인하고 싶었지.
증거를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그 위에 국을 부어라. 하나님의 사자가 지팡이를 대자 바위에서 불길이 솟아올랐어.
하나님!
기드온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상들을 파괴했지만 성읍 사람들이 무서워 밤중에 이 일을 행했어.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상을 찍어버리자.
아니, 누가 우리의 소중한 우상을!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한 짓이래.
기드온을 죽이자!
사람들은 기드온을 죽이려고 요아스에게 찾아갔어. 하지만 요아스는 기드온의 편을 들어줬지.
바알이 진짜 신이라면 자기 제단이 무너졌을 때 가만히 있었겠소?
응, 아빠.
아, 그런가?
틀린 말은 아니네.
기드온은 이후 여룹바알이라고 불리게 되지.
미디안이 약탈을 위해 모였고 이스라엘도 지키기 위해 모였어.
기드온 화이팅!
기드온은 다시 한번 하나님께 증거를 보여달라 했어.
하나님, 부탁해요.
왜 그렇게 한 번에 믿지를 못하니? 기드온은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증거를 보여달라 했어. 이제 온전히 나를 믿겠니?
하나님, 죄송하고 감사합니다.
와우, 양털만 안 젖었어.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300명의 용사만 데리고 미디안을 상대하게 하셨어.
300명만을 데리고 미디안을 물리치고 너희를 구원하겠다.
13만 5천 명을 300명으로 상대하겠다고?
그건 무리야, 무리.
기드온은 몰래 적진을 염탐했어. 하나님은 미디안을 두렵게 하셨지.
꿈에 보릿방 하나가 굴러와서 우리 군대를 다 뭉개버렸어.
그럼 우리가 기드온한테 끝장난다는 거? 무서워. 쟤네는 하나님이 함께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구나.
기드온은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와 300 용사들에게 말했어.
300 용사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미디안을 넘겨주셨다.
미디안을 물리치자!
기드온과 300 용사는 횃불을 들고 나팔을 불며 소리쳤어.
하나님을 위하여! 기드온을 위하여! 저기다! 도망치자!
내 칼을 받아라!
미디안의 13만 5천 명은 자기끼리 싸우다 죽거나 도망쳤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다.
하나님 만세! 기드온 만세!
하나님의 백성은 늘 승리한단다.
있는 거 다 내놔.
하나님은 12번째 사사 삼손을 세우셔서 기드온이 죽은 뒤 이스라엘의 범죄는 계속되었어.
잘 살게 해주세요.
부자 되게 해주세요.
이젠 정말 포기다, 포기.
그래서 하나님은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40년간 다스리게 했지.
우리가 실컷 괴롭혀줄게.
있는 거 다 내놔.
하나님은 12번째 사사 삼손을 세우셔서 이스라엘을 구원케 했어.
블레셋 여자랑 결혼할 거야.
아니, 나실인 이방인과?
이런 철없는 녀석 같으니라고!
삼손은 블레셋 처녀를 만나러 딤나로 가다가 사자를 만났어.
하나님의 영이 들어왔어.
얼마 후 삼손은 블레셋 처녀랑 결혼하기 위해 다시 딤나로 내려가는데 자기가 죽인 사자의 시체를 보게 돼.
오, 사자의 몸에 꿀이 생겼네. 맛있겠다.
삼손은 부모의 반대를 무릅쓰고 블레셋 처녀와 결혼을 했어.
여보.
어?
삼손은 블레셋 청년과 베옷, 겉옷 각각 30벌을 걸고 수수께끼 내기를 했어.
먹는 자에게 먹을 것이 나오고 강한 자에게서 단 것이 나온다. 이게 뭐게?
뭔지 알겠어?
전혀.
블레셋 청년들은 수수께끼 내기에서 이기기 위해 삼손과 결혼한 블레셋 처녀를 협박해 답을 알아냈어.
꿀보다 달고 사자보다 강한 게 어디 있나?
하하. 크헤.
화가 난 삼손은 블레셋 마을에 내려가 30명을 죽이고 그들의 옷을 빼서 블레셋 청년들에게 주고 떠나버렸지. 이 일로 블레셋 처녀는 다른 데 시집을 가버렸고 화가 난 삼손은 여우 꼬리에 불을 붙여 블레셋 곡식을 태워버렸지.
다 타버려라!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을 공격했고 삼손은 많은 사람들을 죽였어.
날 화나게 하다니!
괴물이다!
어!
이후 삼손은 블레셋의 원수가 되었어. 블레셋은 이스라엘을 협박해 삼손을 잡게 했어. 삼손은 순순히 잡혀갔지.
미안하다, 삼손.
넌 죽었어!
잡혀간 삼손은 나귀 턱뼈로 1000명의 블레셋 사람을 죽였어.
으아!
엄마 무서워! 까! 무서워! 까!
얘를 왜 데려왔어?
이후 삼손은 들릴라라는 여인과 사랑에 빠지게 되지.
내 사랑 들릴라!
또!
사랑꾼이군.
블레셋 사람들은 들릴라를 협박해 삼손이 머리카락을 자르면 힘을 못 쓴다는 걸 알게 됐어.
내 머리! 아!
너 일로 와봐.
힘을 잃은 삼손은 두 눈을 뽑히고 블레셋의 놀림거리가 되고 말아.
꼴 좋다.
시간이 흘러 삼손의 머리는 다시 자랐고 연회에서 기둥을 무너뜨려 블레셋 사람 약 3,000명을 죽이게 되지.
살려줘! 이 일로 삼손도 죽지만 삼손이 살아있을 때보다 더 많은 블레셋 사람들을 죽이게 돼.
애굽의 노예 생활을 할 때 고통스러워하며 하나님을 찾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출애굽시켜 주시고 광야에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여보내 주셨지만 하나님께서 염려하셨던 그 가나안 땅에 우상을 완전히 부수지 않고 오히려 가나안 족속들 안에 그들이 섬기는 우상을 쫓아서 하나님을 버리고 그 우상을 따라 섬겼어요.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두고 보셨는데 가나안 족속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시가 되었어요. 가시라는 것은 고통스럽게 만든다는 거였어요. 다시금 하나님께 부르짖고 도움을 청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사사들을 세우셔서 도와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셨어요. 하나님 마음이 많이 아프셨을 거예요. 그렇죠? 내 안에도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은 우상이 있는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좋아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깨달아서 그것을 기도와 믿음으로 말씀으로 완전히 부수고 순종하여 하나님 앞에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믿음의 친구들이 다 되기를 전도사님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수님 흘리신 보혈로 나의 맘을 깨끗이 씻어주세요. 사랑의 십자가 앞에 나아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합니다. 주님의 선하심과 주님의 거룩함으로 나를 채우시고 내 삶을 인도하소서. 사랑과 소망의 주님 나를 드리니 내가 서 있는 곳에서 쓰임받게 하소서. 예수님 흘리신 보혈로 나의 맘을 깨끗이 씻어주세요. 사랑의 십자가 앞에 나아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합니다. 주님의 선하심과 주님의 거룩함으로 나를 채우시고 내 삶을 인도하소서. 사랑과 소망의 주님 나를 드리니 내가 서 있는 곳에서 쓰임받게 하소서. 성령님 내 안에, 성령님 내 안에, 성령님 내 안에, 내 안에 충만하소서. 성령님 내 안에, 성령님 내 안에, 성령님 내 안에, 내 안에 충만하소서.